지금은 무인 운영 시간입니다. 나가실 때에는 문을 꼭 닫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은 무인 운영 시간입니다. 퇴실 시 문을 꼭 닫아주세요. 관제실입니다. 지금은 코로나 이 단계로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음식물 섭취 시간 외에는 마스크를 꼭 써주세요. 상품의 바코드를 스캐너로 가까이 찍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무인 운영 시간입니다. 퇴실 시 문을 꼭 닫아주세요. 관제실입니다. 이용 문의사항은 계산대에 있는 전화기를 들고 단축번호 일 번 혹은 이 번을 눌러주세요. 관제실입니다. 지금은 코로나 이 단계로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음식물 섭취 시간 외에는 마스크를 꼭 써주세요.